어제랑 표정이 다르다고요? 아니에요. 똑같은데? 자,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오늘 먹방할 메뉴 바로 파리바게뜨 초코가 달콤한 시간. 맛있겠죠? 와. 아버님 개돼지여가지고, 네? 뭔 소리예요? 내용이 부실하다고. 이게 5,500원짜리일 겁니다. 5,500원? 5,500원짜리일 거예요. 5,500원. 잠깐만 보자. 준초콜릿은 뭐고 초콜릿은 뭐예요? 준초콜릿, 초콜릿, 코코아 분말, 코코아 메스, 코코아 기타 가공품 이렇게 함유되어 있다고 하는데? 네, 파란고추님 안녕하세요. 어제는 저런 거 안 보고 그냥 먹던데. 와, 여러분들 보이시나요? 지금 틀어놓은 배경음악 뭐냐고요? 아이고, 죄송합니다. 이거 음악 꺼놨어야 되는데. 레드얼러 켜놨어요. 켜놔가지고 그래요. 잠깐만. 네. 제가 초코 되게 좋아하거든요. 그래가지고 일단은 한번 먹기 전에 준비물. 자, 장갑을 일단 껴줍시다. 얼굴이 케이크만 해요. <laughs> 네, 그니까요. 얼굴이 케이크만 해. 와, 케이크가 진짜, 와, 아담하죠? <laughs> 하지만 이거 먹어보면은 생각보다 양이 많다는 거를 느낄 수 있어요. 일단은, 자, 여기 장미칼로 갖다가 이걸 갖다가 한번 썰어줘야겠죠? 네? 아, 손으로 들고 먹으려고요. 일단은 여기는 파리바게뜨 이거 있잖아요. 이거부터 도려내겠습니다. 하! 오, 이거 안 빠지는데? 잠깐만요.
딱 붙어있어. <laughs> 예, 이거 5,500원짜리입니다. 여러분들 보이시죠? 뒤에. 어? 뒤에 칼이 있네? 에? <laughs> 뒤에 칼이 있었네? 야씨, 장미칼 치워. 장미칼 치우고. 그걸 갖다가. 와우, 초코 묻은 거 보이세요? 야, 맛있겠네. 이거 리얼 초코인데? 기다려봐. 바닥에 칼이 있대요. 예, 원래 있는 겁니다. 한번 먹어보도록 할게요. 와우님 감사합니다. 잘 먹도록 할게요. 일단은 반으로 자르자. 아이고 씨. 일단 이거부터 먹을게요. 와, 엄청 단데? 이거 예전에도 네, 와우무님께서 주셔가지고 먹어봤었는데 진짜 엄청 달아요. 먹어보면은 장난 아닙니다. 여러분들 단 거 좋아하시는 분들은 이거 꼭 드셔보세요. 진짜 장난 아닙니다. 오케이, 일단 이렇게 잘랐어. 자르고 이렇게 잘라. 자, 그리고 우유도 있죠. 우유 한번 먹어볼까? 허! 그냥 먹으면 안 되냐고요? 이거 우유요? 어디 우유인지 모르겠어요. 그냥 싼 걸로 사온 겁니다. 싼 걸로 사왔어요.
와, 뭘 더 빡쳐요. 맛있구만. 여러분들 보이세요, 여기? 보시면은 맨 위에 일단 초코가 덮여져 있고, 빵에다가 또 여기 초코, 또 여기 빵, 약간 삼겹살 같은 구조를 하고 있죠. <laughs> 이거 맛없는 거 아니에요. 진짜 맛있어요. 아니, 뭐 이거만 먹으면 맛없대. 아니, 맛있다니까요. 맛있게 지금 잘 먹고 있구만. 맛없었으면 아, 이게 뭐야 이게 이럴 텐데, 저는 솔직하잖아요, 솔직히. 네. <laughs> 저 솔직하게, 네, 평가하잖아요. 아쉬운 점 있다 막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는데, 이거는 아쉬운 점은 없어요. 적어도 아쉬운 점은 없습니다. 맛있으면 노래 좀 불러달라고요? 무슨 노래 불러드릴까요? 익명카스님 안녕하세요. 와, 이거는 근데 네, 진짜 뭐 엄청나게 달아가지고 우유랑 같이 먹지 않으면은 네, 약간 쓴맛이 느껴지는 정도? 이건 어제가 치킨이에요. 네, 메리온님 안녕하세요. 저녁 비빔면 3개 먹었다고요? 바오 쿰쩍쿰쩍. <laughs> 바오 바오. <laughs> 아니, 비빔면 하나 먹으면 배부르던데? 3개를 혼자 드신 거 아니시죠? 혼자 드신 거 아니시구나. 똥 먹는 거 아닙니다. 똥 먹는 거 아니고, 네. 파리바게뜨 초코가 달콤한 시간. 케이크 먹고 있어요. 케이크 조금 작은데 자, 이거 뭐냐, 커피나 아니면은 아주 쓴 커피나 아니면은 이런 그 우유 갖다가 같이 먹어주시면은, 같이 먹으면서 먹으면은 정말 괜찮은 것 같아요. 티라미수보다는 초코 케이크 나은 것 같아요, 저는. 티라미수는 뭔가, 네, 진짜, 여자들이 좋아할 만한 맛이고, 이거는 이제, 남녀노소 누구나가, 네, 좋아하는 그런 맛이에요. 아, 원래 비린내가 많이 난다고요? 그래요? 이거 형 조금 남겨줘야 되는데. <laughs> 지금 벌써 반 먹었어요. 그니까요, 먹방 시키고 먹는 모습 극혐이라고 갈구고 있어. 잠깐만, 이거 근데 왜 소리가 안 나오지? 어? <laughs> 와무 주려고 포인트 모은 건데 형을 왜 주냐고요? 죄송합니다. 제가 먹을게요, 그러면. 와무가 혼자 다 먹어야 된다고요? 네, 피노토님 안녕하세요. 파타파타. 네, 10개가 돼 있었네? 왜 10개로 바뀌어있지? 가끔 그 뭐냐, 카카오 tv 틀면은 그 쿠키가 네, 10개 이상부터 소리가 나게끔 바뀌어 있더라고요. 왜 그런지 모르겠어. 이게 부스러기가 좀 많이 흘려가지고 가까이서 먹어야지 이거. 형한테 한 조각만 줄게요. 네. 원래 이런 거 손으로 먹는 거예요. 네.
이게 아무래도 초코가 많이 들어가서 그런지 조금 먹으면 배불러져. 이거 진짜 하나 다 먹으면은 진짜 든든할 것 같긴 해요. 위생장갑 좀 빼고 먹어달라고요? 이거 좀 많이 묻는데 손에. 아, 큰 케이크 드릴 테니 손으로 드셔야 된다고요? 아, 큰 케이크도 당연히 손으로 먹죠. 큰 케이크 좋아합니다. 치킨이랑 비교하면은 네, 진짜 이거는 조금만 먹어도 배부른 것 같긴 해요. 정준하가 먹던 팬케이크? 네, 초콜릿에다가 설탕에다가 빵까지 들어가 있고, 그 빵 만들 때 여러분들 소금 들어가시는 거, 소금 들어가는 것도 아시죠? 소금도 들어가고, 네. 이거는 진짜 엄청난 열량 폭탄인 것 같아요. 진짜 막 얼마 안 먹었는데 벌써 배부르려고 그래. 이거요? 이거 2002년도에 산 거예요. 2002년도에. 네, 그러니까요. 소금을 넣어야지, 빵 만들 때 소금 넣어야 된다고 하더라고요. 아, 배불러. 나머지 하나는 형 줘야겠다. 아. 여러분들, 크기가 요만한데, 크기가 요만해요. 요만한데, 제 4분의 3 먹었거든요. 4분의 3? 엄청 배부른데? 와. 원래 이것도 먹으려면 먹을 수 있는데, 형한테 맛 좀 보여주려고. 형이 못 먹었거든요, 그때. 제가 다 먹어버려가지고. 형한테 맛 좀 보여주게, 네. 요거 4분의 1개만 주겠습니다. <laughs> 형도 사람인데, 네, 한번 먹어봐야죠. 형한테 리뷰 좀 남겨달라고 하세요. 알겠습니다. 형 저번에 먹었다고요? 쭈니님이 먹었지. 쭈니님이 먹었나? 아닌가? 내가 먹었나? 제가 아마 다 먹었을 텐데? 형도 사람인데 그럼 불러요. 형이요? <laughs> 형 지금 밖에 나갔습니다. 형 밖에 나갔어요.
아, 근데 우유 한 잔만 더 가지고, 우유 말고, 그래. 요구르트 한 잔, 하나만 더 가져올게요. 요구르트. 요구르트 좀 가져오겠습니다. 여러분들 보이시죠? 프리미엄 비피더스 장 건강 프로젝트 진. 이거 하나 먹겠습니다. 이거 남양 거 푸르밀이에요. 푸르밀. 푸르밀. 푸르밀, 푸르밀. 네? <laughs> 아, 뭐 그새 한 발 빼서 담아서 뭔 소리입니까? 네. 왜 남양 거 안 돼요? 남양 거 먹으면 안 됩니까? 남양 거 먹으면 안 돼요? 초코에몽 잘 먹게 생겼다고요? 저 초코 진짜 좋아해요. 엄마가 맨날 제 부모님께서 <laughs> 맨날, 네. 아니, 케이크 사오면은 초코 케이크만 사온다고. 네. 부모님 이제 생신이시거나 아니면, 네, 제 형 생일이거나 이러면은 제가 나와가지고 케이크를 사오는데 맨날 초코 케이크 사온다고 뭐라 그래요. <laughs> 남양 bbq 제의식 없이 잘 먹는 와무. <laughs> 초코 엑스파일 한마디 좀 해주세요. 무슨 초코 엑스파일이요? 여러분들, 초코가 달콤한 시간 파리바게뜨. 이건 4분의 1개 남았는데 일단은 요걸로 이제 먹방은 종료하겠습니다. 정말 잘 먹었고요. 와우무님, 나중에 또 한번, 네, 초코 후원해주시면은 제가 또 맛있게 먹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티라미슈보다 이게 나은 것 같아요. 확실히 진짜 팩트만 얘기해가지고 저는 그냥 제 판단이긴 한데, 네, 제 입맛에는 초코 케이크 좀 더 나은 것 같아요. 아니요, 치즈는 괜찮습니다. 치즈는 진짜 못 먹겠더라고요. 치즈는 제가 잘 못 먹을 것 같아요.
진짜 친구가 예전에 거기 그거 광명 코스트코 생겼을 때 회원 가입해가지고 치즈케이크를 사왔어요. 치즈케이크 먹어봤는데 와인이랑 같이 먹었거든요. 와인이랑 같이 먹었는데 와, 무슨 한 입 딱 먹었는데 와, 이건 아니다. <laughs> 이건 아니다 싶어가지고 나 한 조각 먹고 말았습니다. 그 뒤로 치즈케이크는 손 안 대요, 잘. 아버님 딸기우유 좋아하죠? 딸기우유 별로 안 좋아합니다. 여러분들 딸기우유 그거 아시죠? 딸기우유에서 그 딸기 색깔 내는, 네, 그게 색소를 쓰는데, 천연 색소 쓰는데 여러분들 벌레 갖다가, 네, 색소 만드는 거 알고 계시죠? 벌레로 갖다가 색소를 만들어요. 그래가지고 딱 이런 색깔. 지금 먹고 있는 이런 색깔. 이런 색깔의 색소를, 네, 벌레에서 짜냅니다. 무해한 벌레라고 하죠. 근데 그 천연 색소예요. 당연히, 네, 무해하죠. 근데 일부 사람들은 그 벌레에 대한 알레르기가 있대요. 그래가지고 딸기 색깔인 약간 진짜 그 빨간 빛이 도는 그런 색이 입혀져 있는 걸 먹었을 때 두드러기가 일어난 사람들을 조사를 해봤더니 다 그 벌레 때문이라고 하네요. 네. 그게 먹거리 엑스파일에서 나왔던, 네, 그런 건데, 네, 그런 일부의 사람이 있다, 뭐 그런 거고, 인체에는 무해하대요. 당연히 식용색소, 색소 4호 막 이런 거, 네, 황색 색소 막 적색 색소 막 이런 거 쓰는 거보단 나은데, 그런 게 있다는, 네, 얘기죠. 네. 딸기우유 즐겨 마시는데 알려줘서 고맙다. 예. <laughs> 엑스파일에서 가장 충격받았던 거는 그겁니다. 그 돼지곱창. 돼지곱창. 여러분들. 순대, 돼지곱창, 이런 거. 그 예전에 다음 팟에 올라와 있었는데, 다음 팟 메인에 올라와 있었어요. 그래가지고, 하도 너무, 네, 충격적이어가지고, 댓글이랑 이런 게 잔뜩 달려 있었습니다. 와, 그거 보고 나서 저는 진짜 곱창에는 손 못 대겠더라고요. 이거 왜 이래. 곱창에는, 와, 똥을 갖다가 제대로 안 빼가지고, 네, 이게 세척을 제대로 해야지, 장을 세척을 제대로 해야지 이제 먹을 수 있는 건데, 네, 제대로 안 하고 그냥, 네, 대충 씻어가지고 그냥 이제, 양념 입히면은 모르니까. 그거 먹으면서, 아, 맛있네! 그러면서, 네.
그러더라고요. <laughs> 아, 지금 식사하시는 분들 계세요? 8시면 보통 식사 다 끝나지 않나요? 아, 그거 먹어서 진짜 너무 깜짝 놀래가지고. 아, 그거하고 고춧가루는 무조건 여러분들 국산 쓰셔야 돼요. 고춧가루는 중국산 절대 쓰면 안 됩니다. 여러분들 거기에서 나왔었는데 그 탄저병, 탄저병이라고 아시나요? 탄저균이었나? 고추는 여러분들 거의 90% 이상이 농약을 쳐요. 농약을 안 치면 전염병도 있고, 그리고 되게 벌레들이 잘 파먹는 작물 중에 하나여가지고 유기농은 진짜 거의 없고요. 진짜 아예 아무것도 안 친 유기농은 거의 없고, 그리고 무해한 농약 같은 거 뭐 그런 거 해가지고 하는 거 조금 있고, 그리고 대부분은 다 농약을 쳐요. 농약을 치는데, 네, 탄저병이라는 게 고추가 막 전염병인데 그것도 고추가 막 하얗게 변하면서 타들어가는, 약간 이렇게 하얗게 타들어간다고 해가지고 그렇게 그런 식으로 이름이 붙었더라고요. <laughs> 네, 그러니까요. 중국산 고추, 그 썩은 고추를 갖다가, 네, 그 갈아가지고 같이 쓰더라고. 그거하고 파치마늘하고 그 뭐냐, 그 으브읍 떡볶이, 네. <laughs> 그거 막 그 쓴다고 해가지고 그거 깜짝 놀랐습니다. 파치마늘 아시나요? 파치마늘? 그거 그때 한번 이슈 엄청 됐었는데. 고추 말고, 네, 마늘도 국산 거 드셔야 돼요. 읍읍읍 떡볶이요. 네, 어딘지 얘기 안 하겠습니다. 그 아주, 네, 매운 떡볶이 파는 곳 있잖아요. 어딘지 얘기 안 하겠습니다. 근데 거기서 이제 파치마늘 쓰다가 걸려가지고 이제 그거를 보도를 했더니 이제 거기 계신 이제 그 대표랑 이제 해가지고 그 뭐냐, 우리는 그런 거 쓰지 않았다, 막 제대로 된 거 받아 썼다, 그래가지고 너무 억울하다 이런 식으로 이제 글을 써가지고 먹거리 엑스파일을 매겼어요. 매겨가지고 먹거리 엑스파일 쪽에서 이제, 네, 이제 야마가 이제 돌아가지고 다시 방송을 했어요. 경찰 끌고 가가지고 이거 보냈냐 안 보냈냐, 네, 하니까 보냈대요. 그래가지고 언제든지 환영하니까 그 사장님 나와가지고 먹거리 엑스파일 나와가지고 얘기 좀 해명 좀 해달라고. <laughs> 네, 해명 좀 해달라고 하니까 그때 이후로 갑자기 역전돼가지고 그 뭐냐, 그 떡볶이집 게시판, 네, 삭제되고 막 <laughs> 난리 났었어요.
그거, 네, 제대로 걸려가지고. 이제는 바뀌었겠죠. 당연히 파치마늘 안 쓰겠죠. 네. 당연히 파치마늘 안 쓰겠죠. 이영도는 2012년도인가 2011년도인가 그때 나갔어요. 그래가지고 그 사람 나오고 난 이후부터는 이제 다른 사람이 해가지고 이제 별 상관없습니다. 그리고 제가 그거를 보는 거는 그 무조건 믿으라는 게 아니에요. 그거 무조건 믿으라는 게 아니고, 네. 그냥 알고 먹자. 네, 그거 본다고 해서 안 먹는 거 아니잖아요. 제가 막 짜장면도 먹고 다 하잖아요. 거기 보면은 짜장면, 치킨, 피자 이런 거 다 먹지 말래요. 다 먹으면 죽어! 먹으면 죽어요, 막. 먹으면 죽을 것처럼 얘기를 해요. 근데 먹어도 상관은 없습니다. 그냥 알고 먹자 이런 거죠. 네. 다 이영돈 이후 거예요. 곱창 원래 제가 별로 안 좋아하는데 그거 보고 깜짝 놀랐어요. 네. 대한카스테라도 뭐 보면은 기름 잔뜩 넣고 만드는데 막 애들을 위해서 만드는 거다 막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네, 광고가 너무 잘못돼가지고, 네. 광고가 잘못됐어. 너도 뭐냐, 아이들이 좋아하는, 네, 아이들한테 먹일 수 있는 그런 안전한 식품 이렇게 말해놓고는, 네. 대한카스테라는 일단 대한카스테라고 이름을 안 지었으면은 됐을 거래요. 그러니까 잘 팔렸을 거래요. 아무도, 네, 딴지 거는 사람이 없었을 것 같다는데, 그 대만에서도 카스테라라고 안 하고 시폰 케이크라고 한대요. 시폰 케이크. 시폰 케이크나 옛날에 먹던 옛날 빵, 막 옛날 빵 이런 식으로 대만 현지에서 그렇게 얘기를 한다고 하더라고요. 네, 시폰 케이크. 시폰 케이크라고 한대요. 그 카스테라라는 명칭을 아예 안 쓴답니다. 네. 네, 시폰 케이크요. 여러분들 그거 있잖아요. 뭐냐, 케이크를 만들 때 이제 가장 베이스가 되는 그 빵 있잖아요. 그거를 갖다가 이제 크게 부풀려가지고 만든 그걸 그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네, 카스테라라는 말은 어디에도 없대요. 근데 우리나라에 이제 들어오면서 카스테라랑 좀 비슷한데? 해가지고 그렇게 이름을 지었다가, 네, 카스테라에 들어가야 되는 것들이 안 들어가면서 카스테라라고 만들어내면서, 그리고 거기다가 살펴보니, 한번 파헤쳐보니까, 기름도 많이 넣네? 이래가지고 이제 먹거리 엑스파일이, 네, 잡은 거죠, 그거를. <laughs> 명랑핫도그, 네, 대세죠. 맛있어요.
명랑 핫도그는 제가 볼 때, 네, 털 것 같기도 한데, 네, 일단은 지금 먹거리 엑스파일, 네, 사라진 상태여가지고. 커맨드 컨커 이제 하려고요. 이제 하려고요. 그런데 일단, 네, 먹방 끝났습니다. 먹방 끝났어요. 요건데, 하나 이거는 이제 형 주려고 남겨놓은 거고, 나머지는 다 먹었습니다. 파리바게뜨 초코가 달콤한 시간. 여러분들 이거 5,500원이거든요? 진짜 이거 엄청 다니까 여러분들 드시려면 커피나 아니면 우유랑 같이 드시고요. 단 거 되게 좋아하시는 분들은 분명히 맛있게 먹을 수 있을 겁니다. 자, 녹화 종료할게요.